제가 듣기로는 학부모님들 사이에서는 야, 요리를 좀 잘하신다. 어, 조미료 전혀 안 넣습니까?
조미료 전혀 안 넣어요. 예, 미 다시 예, 전혀 안 넣고.
음, 전혀 안 쓰고.
예, 그 주로 참기름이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어, 좀 이렇게 감칠맛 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참치 액젓
네. 음, 음. 그런데도 맛이 나와요?
맛 나오던데요.
아,
왜냐면 천연 조미료도 같이 쓰기 때문에 멸치 갈아서 아니면 새우 갈아서 버섯도 갈아서 음.
음, 음. 야, 예.
엄마의 마음으로, 예, 정성으로.
엄마의 마음으로. 그게 지금 전달이 돼야 될 텐데.
예, 네.
예. 자, 이제 드셔봅니다.
일단 밥을 잠깐 빌려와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만 원짜리 상. 삼겹살 구이하고 무쌈, 감자채 볶음, 버섯볶음, 그다음에 미역국. 요쪽은 요렇게 가면 이만 사천 원짜리 김치찌개, 고기 이 인분, 밥 두 개. 근데 특이한 거는 지금 저기 써있네요. 반찬은 재사용하지 않습니다. 당연한 거죠. 소량으로 나가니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세요. 아주 좋죠. 엄마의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했습니다. 그러신 것 같아요.
네네.
조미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. 쉽진 않을 건데.
왜, 왜, 왜? 쉽지 않으실 텐데.
아, 집에서 살림할 때부터 사용을 전혀 안 했어요. 아이들 때문에.
음, 음.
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몰라요.
어. 자, 물론 손님들에게도 지금 그 조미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
아, 그럼요. 예.
일단은
자, 이제 드셔봅니다.
조미료 안 사용하신다고요?
네.
조미료, 예, 저희가 안 사용하고 있습니다.
내가 입에 문제가 생겼네. 조미료 안 쓰고 김치찌개 이렇게 되면
아, 오, 아, 감사합니다.
오, 예, 예. 조미료 안 쓰고 김치가 저 정도 나왔으면 엄지척.
아, 아, 네. 아,
일단은 고기부터.
대표님 죄송합니다. 음. 사장님, 질문. 간장하고 돼지고기 이 고추장하고 양념에 재는 시간 다르죠? 고추장 돼지고기는 좀 오래됐죠?
근데요?
아, 예, 조금 오래됐어요. 간장 삼겹은 저희가 십이월 말일 일월 초쯤에 준비를 했어요.
어, 예. 매콤은 며, 며칠 된 거죠? 매콤은?
매콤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초쯤에.
날짜로 치면. 십이월 초.
예.
십이월 초면은 지금 한 달 이상 됐습니다.
네.
네. 어우, 뭐 한 이십 일 정도 차이 나네요, 그러면.
어우, 저건 문제 있다.